요즘 브리기테 되게 많이 나온다. 5호라서 그런가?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. 밖에 나가면 조심해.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줄게.
원래 브리기테는 5호가 좋아? 왜? 왜 좋은 거야? 난 브리기테 별로 안 좋다 생각하는 사람이. 살 수 있어서? 아, 근데 야타로 부조화 달고 먼저 녹이는 게 낫지 않아? 방벽 싸움도 되고. 난 야타가 제일 좋은 것 같아.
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.
<clears throat> 라자 겐지 아나. 아 어떡해?
힐 밴 빠졌어 얘네. 뒤에 겐지.
야타 완피. 야타 완피.
아니 너무 맞고 다니는데 애들. 아, 라인 안 지워지네. 여기 하나 지웠어. 맥크리 필. 맥크리 힐 밴 맞추면 안 돼.
겐지 완피?
아, 풀렸다.
거기 맥클 간다. 우리 맥클 쪽에.
아이고.
아 잠깐.
이거 그냥 뽕 쓸게 이거.
뽕크리 어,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이제 와서. 오른쪽 그냥 맞추면서 잠시만.
야, 뭐해 쟤 왜 뽕맥인데 씨발 일반 맥크리한테 졌어. 에바 아니냐?
맥클.
뭐 하나 재워놨고 라인 재운 거 같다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너 왜 혼자 거기 있어? 넌 또 왜 죽어? 못 재웠잖아.
철 무조건 있는데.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.
내가 지금 썰 수 있을까?
썰어야 한다.
자타 안 썼지?
괜찮아. 그 정도는 안
이거 왼쪽에.
와, 이게 안 튕겨져?
넌 강해졌다. 돌격해! 치료됐어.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 괜찮아. 그 정도는 안
아, 진짜 너무 맞고 댕기니까
아, 나 근데 자탄 튕기는 거였는데 그걸 못 튕겼네? 굉장히 집 같아요, 진짜.
많이 죽었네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와, 진짜 판정. 나 필. 오른쪽에 필.
아, 야, 싹 다 일벤인데? 우리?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와, 죽겠네.
넌 강해졌다.
아야, 잘못 줬다, 씨발. 아, 이거 잘못 줬어. 아이고야, 나 막았네.
거기 안녕.
아니, 너 왜 내가 불렀다고 그래? 가뜩이나 요즘 막 너랑 루디랑 막 이렇게 데리고 하는 것도 뒤에서 욕한다고. 내가 어제 부르라 했어. 네가 부를까요라고 불렀잖아. 아, 가뜩이나 뒤에서 존나 욕한다고. 고티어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버스 탄다면서 막. 아, 진짜 새끼 만만한 게 뭘 또 고쳐 그거를. <laughs> 일부러 그랬지.
한점? 힐 한 번만 주세요.
안 맞았냐?
죽기 싫다는 거지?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아, 볼 게 너무 많아. 다 못 가고.
아이, 근데 야, 진짜 뭐. 야, 너 궁 채울래? 아니, 나 그냥 이거 브리 줄게.
아, 필.
브리뽕 줄게 그냥.
차량.
야, 이거 2층 봐줘. 재워놨거든 뭐 하나? 아이고 베이프야.
어, 다 죽었나?
아이.
나 혼자 못 봐, 이거.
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.
아니 진짜 하루 종일 처맞기만 해가지고 힐량만 벌써 많이야.
넌 내가 지킨다.
아야.
내 위치에 집결해.
아이고야.
이제 괜찮을 거야.
어, 언제 차요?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아이, 곧 차요. 기다려봐요. 아, 뭐야. 아, 못 봤다.
아, 이거 추월 있을 것 같은데?
나 있는데? 줄까? 줘?
잠깐만. 줘봐.
너 안 보여.
와, 대박.
아, 씨발, 힐 왜 안 들어가네. 베프 거기 힐 안 된다.
나이스. 라인 때렸는데? 야, 다 안 돼. 근데 빠진 소리였어?
한조 왼쪽에. 한조 왼쪽 끝에. 뒤에 1벤. 싹 다 1벤인데 저기? 안 되나? 아,
아, 야.
나 뭐 하나 재워놨긴 했거든?
야, 다 잡는 소리였는데?
갈 수 있나 이거 막타?
나 그냥 나눠줄 거야.
야, 맥크리필! 형이 변수 만들어놨어. 잘했지?
쫄방 빼놨어. 와줘야 돼.
저기 싹 다 일배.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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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아, 뭐야.
제발.
야타필.
잠이 오지?
뭐 하나 재웠다. 여기 자리야.
뭔가 잘 되면서도 말리네.
호그야, 호그야, 힐 받고 가.
추월 뺐거든.
나 뽕 50%거든.
나노를 기다려볼까? 그냥 방어구 받고 혼자 해볼까?
금방 채워볼게.
여타 딜 존나 잘 넣어. 사려야지. 우리 호그 잔다 우리.
아니, 씨발. 날 힐 줘야지. 아. 나 80%거든.
한번 맞겠는데?
기다려봐.
주는 거 빠지고.
나 있어. 나 뽕 찼어.
어, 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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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
야, 너 안 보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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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야, 이 새끼야! 아, 죽었잖아.
아, 아, 비는데 저거.
반갑다.
아, 기말린다 진짜.
안 되는데. 그만 죽어야 되는데. 죽으면 안 돼요, 여러분.
이거 그냥 이 라인만 유지하면은 되는데 들어오나?
아이고.
맥크리만, 맥크리만, 맥크리만.
들어올 것 같기도 하고.
맥크리만 근처면.
제발. 나이스!
맞다.
나이스! 호. 아, 얘 때문에 녹았구나. 왜 녹나 있네.